샤오미 스마트 TV EA70은 초대형 70인치 금속 전체 화면으로 영화와 게임을 더욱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뛰어난 화질을 자랑하는 4K 해상도로 생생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으며 HDR 기술이 적용되어 어두운 장면에서도 디테일을 놓치지 않습니다.
Artlist.io.
또한 다양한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넷플릭스, 유튜브 등 인기 콘텐츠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샤오미 EA70으로 새로운 시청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